아니라 얼마나 경쟁을 유도하냐는 거고요.
그렇죠.
그리고 그 아까 시장 정상화 그러는데요. 가격 변동이 있는 게 정상입니다. 그걸 가격 변동이 없는 게 정상이라고 하고 할인을 해주는 게 정상인데 할인 안 해주는 게 정상이라고 하는 거 자체가 경제학 이론에도 안 나오고 다른 나라 사례에도 없는 일이고 도대체 어디서 그런 발상이 나오는지 아주 신기합니다. 신기해.
자, 저 우리 저 재벌이나 대기업들이 경제 민주화 뭐 추진한다고 국회에서 얘기하고 시민단체들 떠들면 항상 하는 얘기가 시장 논리에 맡겨라.
네.
예.
왜 어, 시장을 자본주의 기본 원칙을 흔들린다 그렇게 반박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번 조치는 그 거꾸로인 것 같아요.
네. 근데 그 저변을 한번 보면은요. 당초 이렇게 좀 보조금을 딱 정해주면은 이통사들이 아, 우리는 이제 불쪽 보조금 안 나고 내고 마케팅 막 하려고 점유율 늘리려고 마케팅비 안 내고 내도 되니까 그 돈을 우리가 절약됐으니까 이걸 가지고 통신비를 <laughs> 인하하자 스스로 이런 결정을 할 것이다. 내지는 통화 품질을 엄청 좋게 해주자. 왜냐면 쓸데없는 돈은 안 들어갈 테니까. 근데 이런 의도를 갖고 단통법을 이제 만들고 이렇게 추진한 것 같은데 대기업이 그렇습니까? <laughs> 그거야말로 순진, 순진한 기대고 이번에 또 장관께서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하는데.
아니.